곧 6차로 확장공사 종료로 더욱 활발해질 지역. 화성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지역 중 하나인 봉담읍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성공장 전문 공인중개사 공창토 인사드립니다. 민원 없이 자유롭게 운영이 가능한 봉담 최저가 매물. 필지 모양 확인해봐야겠지요. 시원시원해 보이진 않지만 차량 통행이 거의 없어 불편함 없어 보이는 진입로. 부지 윗부분까지 우리 부지로 야적이나 주차로 쓰기 좋아 보입니다. 건물은 85평. 부지 면적답게 마당이 정말 넓습니다. 넓은 야적이 필요하신 대표님께는 정말 딱인 듯한 매물입니다. 공장 내부도 볼까요? 층고는 처마 기준 7m로 높은 편이며 전력은 기본만 들어옵니다. 오늘의 직주근접 저렴한 봉담 매물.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